기장군은 부산의 대표적인 해양미술축제인 바다미술제가 지난 10월 16일부터 11월 14일까지 한 달간 일광해수욕장에서 개최하였습니다. 사단법인 부산비엔날레 조직위원회는 지난 5월 12일 2021년 기장군 일광해수욕장을 바다미술제 개최지로 최종 결정하였습니다. 바다미술제는 1987년 88 서울올림픽 프레올림픽의 문화행사의 일환으로 시작해 2011년부터 독립된 미술제로 매 홀수 해마다 개최되는 부산의 대표적인 해양미술축제입니다. 이번 일광해수욕장에서 개최되는 바다미술제는 비인간과 인간 결합체를 주제로 국내외 작가 20명 내외가 참여하여 해수변 예술작품 설치뿐만 아니라 소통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 등 다양한 시민참여형 프로그램이 운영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바다미술제 전시감독은 첫 국제 공모를 통해 인도 출신 리티카 비스와스가 선정돼 바다미술제 최초의 외국인 여성 최연소 전시감독으로 파격적인 선정이라는 평가를 받아 바다와 어우러진 색다른 예술작품 전시 기획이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2019 바다미술제는 다대포 해수욕장 일원에서 상심의 바다라는 주제로 12개국 35명의 작가가 21개의 작품을 전시했으며 전시기간 중 약 20여만 명의 관람객이 다대포 해수욕장을 찾은 바 있습니다.
흥남부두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불렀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횡단보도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불었네 소리내어 불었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철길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자갈치 아지매.